미스터트롯2 본선 2차 데스매치가 시작되며 마스터들의 소중한 하트 한 표가 참가자들의 운명을 바꾸고 있습니다. 한편 박서진은 팬들에게 새해 인사를 전해왔는데요.
건강하시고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이니까 항상 건강 챙기면서 박서진도 응원해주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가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을 세 번씩이나 강조하며 팬들의 건강을 챙기는 마음씨 착한 가수입니다. 오늘은 박서진뿐만 아니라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장구의 신보다는 가수 박서진으로 기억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힌 박서진입니다. 박서진은 현재까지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행사비는 800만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팬덤도 두텁고 실력도 뛰어난 가수치고는 행사비가 너무 적지 않냐는 팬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으로 정통 트로트 실력자로서 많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으며 정통 트로트 실력 하나는 따라올 자가 없는 진해성입니다. 진해성의 행사비는 2천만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미스터트롯1의 참가자였고 미스터트롯2에서 마스터로도 활약한 김희재인데요. 김희재 행사비는 2,200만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미스터트롯1에서 활약한 5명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트롯 왕세자 정동원이 2,500만원 수준, 트롯 꽃사슴 장민호가 2,500만원 수준, 찬도백이 이찬원이 2,800만원 수준이며 영탁은 행사비가 2위인데 무려 3,800만원 수준으로 행사비를 받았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행사비 최고액은 김호중이라고 하는데요. 무려 4천만원 수준이라고 하네요. 미스터트롯2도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미스터트롯1 참가 가수들처럼 좋은 성적 거두고 앞으로도 꾸준히 활동해서 능력과 인기에 걸맞은 행사비를 지급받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참가자를 응원합니다. 한편 지난 1월 20일부터 1월 25일까지 진행된 3주차 응원 투표에서 순위가 뒤바뀌었습니다. 이번 순위는 7위까지 공개했습니다. 7위에 나상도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6위는 박지현이 자리했습니다. 5위는 안성훈이 차지했으며 순위 바뀌던 황민호가 4위로 올라왔습니다. 3위 자리에는 진해성이 올라왔습니다. 1위를 굳건히 지켜오던 박서진이 2위로 밀려났습니다. 김용필이 1위로 등극하였습니다. 더불어 응원하시는 가수 이름과 응원의 한마디를 제 게시물 댓글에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건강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력을 알림 설정해주시고 젊음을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